안녕하십니까. 저는 엘지 트윈스를 사랑하는 뉴욕의 야구팬 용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사월 십일 목요일, 네, 경기 좋은 경기 잘 봤죠. 오늘 낮에 지인으로부터 한 장의 사진을 전송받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것입니다. 어? 누군지 알아보시겠습니까? 누구예요? 누구? 우리 <laughs> 이정후 선수. 이정후 선수가, 어, 뉴욕 맨하탄에 출몰해서 중국집에서 이제, 어, 짜장면, 탕수육, 짬뽕 등을, 네, 맛있게 드시고 제 지인이 이정후 선수를 알아보고 사진을 찍었어요. 네, 네, 너무 부럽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정후 선수라는 것도 놀랍고, 어, 이 누님이 이정후 선수를 알아보고 사진을 찍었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정후 선수가 왜 뉴욕의 맨하탄에 출몰하는 것이냐, 지금 샌프란시스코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고 제가 기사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잘 보고 있는데, 그래서 샌프란시스코가 양키스나 또는, 어, 시티필드에서 뉴욕 메츠와 경기를 하는 것인가, 어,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역시 뉴욕 양키스와의, 어, 양키스타디움, 어, 인터리그 경기를, 어, 앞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은 휴식일, 어, 내일 금요일부터 금토일 삼 연전, 인터리그 삼 연전을 뉴욕 양키스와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사는 곳이, 아, 퀸즈 지역이라서 저는 시티필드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아, 시티필드에서 했으면은 바로 갈 텐데, 아, 양키스네, 양키스 가려면 좀 번거로운데 했는데, 아니 그래도 이정후가 오고 지금, 어, 이 대한민국의 대스타 내일 좀 시간을 내서 금요일 저녁 경기 한번 가봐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티켓팅을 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뉴욕 양키스와의 양키 스타디움, 네, vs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브롱스 뉴욕 Yankee Stadium, 내일 금요일 일곱 시 오 분에 펼쳐지는 경기. 티켓의 최저가가 이십칠 달러 오십 센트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공칠 A 섹션, 외야, 어, 사 층이겠죠. 칠 번 열, 자, 이 스탠다드 티켓이 이십칠 달러 오십 센트. 비교적 미국 물가를 생각할 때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리가, 어, 좋으면 좋을수록 가격이 비싸지는 게 당연하지만 가장 저렴한 이 티켓의 가격대는 자, 어느 자리인지 알아보고 저는, 어, 싼 티켓을 끊어서 가려고요. 양키 스타디움의 전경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저는 이제 잠실구장을 주로 다녔겠죠. 엘지 트윈스 팬이니까 잠실구장을 다닐 때 대부분 이제 일 루 쪽 응원석을 이용했습니다. 어, 레드석, 그 중에서도 이공육 제일 선호했고요. 관심이 가는 경기는 이공육이 뭐 우선적으로 매진되다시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레드석에서 응원 단상이 보이는 쪽을 선호했고, 블루석 별로 그다지 선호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 그물망에 이미 좀 신경을 쓰여서 저는 그물망 앞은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또는 이제 가능하면 뭐 테이블석을 가족 단위로 갈 때는 예매를 하면 좋은데 쉬운 일이 아니었고, 두산과의 경기를 이제 어웨이로 치르게 되면은 잠실 삼 루 쪽도 가야 했었고요. 목동구장, 저기 문학구장, 아, 이런 곳을 좀 갈 수 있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가면은 문학구장 테이블석이 그렇게 좋았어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내야 쪽, 일 루 쪽 위주의 관람을 해왔었는데 이정후 선수가 외야수고, 어, 외야 수비를 좀 보고, 자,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백오, 아, 이런 데는 혹시라도 이정후 선수가 홈런을 치면은 받을 수 있지 않나? <laughs> 그런, 네, 로또 같은 생각을 하면서 백오 블럭에 이런 자리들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외야에 조금 앞블럭, 자, 외야 필드와 인접해 있는 앞블럭은 이 정도 가격이다. 백이십팔 달러 칠십오 센트로 약 십육만 원, 십칠만 원 되나? 네, 그 정도. 근데 미국의 가격은 모든 가격에, 어, 세금이 별도로 추가가 됩니다. 여기에 아, 약 십 퍼센트 가까운 팔 점 칠오 퍼센트 정도의 세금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정가가 여기서도 올라간다고 보이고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환율이 지금 매우 높기 때문에 거의 뭐 이십만 원 가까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겠죠. 환율이 너무 높습니다. 자, 저 환율이 높다고 제 달러가 일 달러가 이 달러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똑같습니다. 이쪽 이제 사 층까지 볼까요? 외야 사 층 아까 봤을 때 이런 자리가, 자, 삼공오 삼 층 제일 뒷자리, 네, 이십칠 달러 오십 센트. 여기가 바로 이제 최저가 자리가 되겠네요. 이 자리 아주 좋은데요. 이 자리, 아, 장애인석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이런. 네, 장애인석이고요. 자, 이 자리, 이 자리 좋다. 뒤에 그냥, 네, 사공오, 어, 사 층, 네, 사 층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통로 쪽을 좋아해요. 저는 원래 통로 쪽에, 아니, 장애인석이네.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큰일 났군. 이거 잘 보고 해야 돼. 이런 자리, 네. <laughs> 방호 자리, 통로 쪽, 네. 팔 열. 외야 사공오 블럭 사 층 팔 열. 어. 네, 삼 연석 중에 제가, 어, 통로 쪽 자리를 해가지고 요 좀 뭐 사러 다니기도 좋고 구경 나가는 것도 좋고, 네, 화장실 가기도 좋은 이 통로 자리, 어, 가장 저렴한 티켓을 구매해서, 네, 경기장 전경을 담기도 좋을 것 같고요. 뒤쪽이니까 이제 내야에 좀 많이 오신 팬들의 모습도 카메라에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고, 근데 제가 카메라가 이제 브이로그용 카메라가, 어, 광학 줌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대단한 영상을 기대하시지 마시고요. <laughs> 제 모습 좀 찍어보고, 네, 그 브이로그 카메라 고프로 같은 걸로, 네, 줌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전경 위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정후 선수를 클로즈업 한다거나 뭐 그런 것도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렇다면 우리 집에서, 어, 양키 스타디움은 얼마나 걸리느냐, 왜 번거롭다고 하느냐. 자, 지도를 열어서 양키 스타디움을 저희 집에서 가는 경로를 찾아보면은요, 유료 고속도로를 타고 자동차로 이십오 분, 네, 육 불 구십사 센트, 육 달러 구십사 센트의, 어, 통행 요금을 내고 이십오 분 걸립니다. 자동차로 가면은 이제 막히지 않으면은 이십오 분이 걸린다는 얘기고, 뭐 주차하고 뭐 하고 하는 그런, 어, 시간이 걸리겠고요. 주차비가 싸지 않습니다. 티켓을 살 때 주차비가 포함된 티켓을 사기도 해요. 네, 이제 저는 대중교통으로 갈 생각입니다. 대중교통은 얼마나 걸리느냐? 대중교통으로 가는 경우, 네, 요렇게 나와 있죠. 십오 분 걸어서, 어, 엘아이알알, 롱아일랜드 레일로드라는 기차를 타고, 어, 가서 이제 펜스테이션이라는 곳에서, 어, 내려서 칠 분을 걸어서 사 번 서브웨이로 환승을 한다. 네, 그렇게 가면은 한 시간 이십오 분 정도가 걸린다. 뭐 이보다 조금 덜 걸립니다. 왜냐면 제가 걸음이 빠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엘아이알알 저 기차역까지 가는데 십 분도 안 걸려요. 십 분이면 가요. 한국에 살 때 잠실구장 가는 것도 두 시간 가까이 걸리거든요. 서울 시내에서도 잠실구장 가려면은 시간 좀 걸리잖아요. 뭐 타고 뭐 타고 하면은. 네, 뭐 그다지 멀다고 볼 수 없죠. 여기 미국인데 또. 그렇다면은 우리 집에서 시티필드는 얼마나 가깝길래 그렇게 제 집 드나들듯이, 어, 맘만 먹으면 갈 수 있다는 것이냐. 자, 시티필드를 자동차로 가는 경우 십육 분이 걸립니다. 자, 지금 출발하면은 집에서 지금 나가면은, 어, 십육 분이 걸리는 시티필드의 거리입니다. 여기 삼십구 분은 뭐냐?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에요. 십오 분 정도 걸어가서 엘아이알알 롱 아일랜드 레일로드 train을 타고 가서 메츠 윌리지 포인트라는 데서 내리면요, 거기가 바로 시티필드예요. 그냥 바로 거기서 내리면 시티필드가 보이고, 어, 걸어서 한 팔 분 정도 가면은 시티필드다. 그리고 저는 걸음이 빠르기 때문에 대체로 저기 있는 그 <laughs> 걸음 걸어가는 시간의 삼분의 이밖에 안 걸려요. 집에서 엘아이알알 항상 매일, 어, 출근할 때마다 타는데 저 딱 십 분 걸립니다. 십 분. 네. 넉넉하게 잡아서 십오 분 보고 나가면은 직선거리로 이렇게, 어, 기차가 지나가기 때문에, 어, 아주 접근성이 좋은 메츠 윌리지 포인트에 자리한, 네, 퀸스 플러싱의, 어, 시티필드를 홈구장으로 하는 뉴욕 메츠, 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시티필드로 다시 또 이제 원정 경기를 또 오게 되는 기회가 있으면은, 어, 그때도 제가 이정후 선수를 보러 한번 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양키 스타디움으로, 어, 한번 나가서 자, 시원한 공기도 한번, 어, 봄바람도 한번 맞아보고요. 네, 이정후 선수도 한번 보고 이정후 선수의 좋은 활약 기대해보고, 자, 영상이나 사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그런, 어, 컨텐츠가 있으면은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저한테 내일 금요일 아침, 어, 금요일 저녁 경기 두산 베어스와의, 어, 서울 시리즈 잠실 더비, 그거 혹시 입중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혹시라도 있으면은 제가 내일 좀 늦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남짓 정도, 어, 제가, 어, 늦게 방송을 켤 것 같아요. 하더라도 용인 뉴욕 채널에 방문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자, 여기까지 소식 전해드리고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